Three, two, one.
안 돼! 안 돼! 안녕하세요. 스테이션비에 놀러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희가 최근에 비엠더블유 엠 투를 타는 우리 애독자분의 차량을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는데요. 한국을 대표하는 이 고성능 브랜드 N을 빼놓을 수가 없죠. 그런데 평범한 N 말고 진짜 독특한 N 모델이 하나 있습니다. 네, 바로 캐스퍼 N이죠. 현대에서는 출시했던 적이 없었던 이 캐스퍼 N, 과연 어떤 분이 만들었는지 그 주인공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아, 자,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저는 유튜버 땡구티비의 땡구입니다. 정비, 튜닝, 그 다음에 이런 좀 신박한 짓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짓. <laughs>
<laughs> 현대자동차 쪽에 있는 협력사의 설계 쪽으로 담당하고 있고요.
우리 지크 유나이티드 팀이 경기를 할 때마다 지크팀 응원을 하러 와주시는, 우리 아마 영상에서도 몇 번 얼굴이 나온 적이 있었어요, 사실은.
맞습니다.
네, 그 땡구티비님을 모셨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이 차 워낙 유명해요, 그쵸? 꽤 많은 분들이 이미 이 차의 존재를 알고 계실 텐데 다른 채널에서 이 차를 엄청 칭송을 하시더라고요. 잘 만들었다고. 근데 어, 제가 이렇게 딱 봤는데 그냥 드레스업 차량 아니야? 라고 생각했거든요. 뭐 하셨는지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주세요.
어, 간략하게 일단 한 줄로 말씀드리자면 음. 현대자동차에서 캐스퍼 N을 만들면 이런 모습이 되겠다 하고 목표를 가지고 작업한 차량이고요.
궁금한 게 많긴 한데 달려봐야죠.
아, 제일 중요한 거.
네.
우리 스테이션비 채널은 달리기가 <laughs> 주제죠.
그렇죠. 저희는, 저희는 세워놓고 차를 보는 거 하면은 시청자분들이 다 빠져나가세요.
아,
그래서 바로 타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가 지금 몇 마력이라고요?
dyno로 올렸을 때 약 백 마력 정도 나오는 차입니다.
네. 휠마력 기준 백 마력.
네, 맞습니다.
그러면 순정 엔진 대비해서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올라갔다고 추정해 볼 수 있겠네요. 근데 제가 이 고속도로에 올려서 지금 타보니까 최고 출력은 어쨌든 뭐 오천오백, 육천 이 끝단에서 터진 출력이었을 테고, 중속 영역 있죠.
네. 네.
이천에서 삼천 알피엠 사이, 여기는 토크 증대가 더 높은 것 같아요. 이건 어쨌든 최고 출력으로는 드러나지는 않는 구간이기는 한데 중속대의 토크감이 정말 상쾌하거든요.
아, 네네. 어.
한 일 점 사, 일 점 오 터보 엔진의 딱 그 느낌에 가깝거든요.
네네.
아니, 어떤 식으로 지금 출력이 올라간 거죠?
네, 실사용 영역에서 이제 구간 출력을 높이고 순정 엔진 자체에 무리가 안 가는 선에서 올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부스트가 그럼 이제 몇 바를 쓰고 있는 겁니까?
이씨유상에 표시되는 거는 일 점 삼 바가 max로 찍히고 있고요.
그럼 잠깐만, 이거 N 모드로 바꾸면 부스트 표시가 돼요?
네. 네, 나옵니다.
대박! <laughs> 일 점 삼 바! 최대 토크가 백팔십 뉴턴미터인데요? 지금 거의 한 십구 킬로그램 포스미터 정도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네.
이거 뭐 아이엠보다 더 뽑은 거 아니야? 리터당으로 따지면? 방금 이백 넘는 숫자도 봤어요?
네, 이백십이 갑자기, 어, 저 처음 봤는데. <laughs> 오늘따라 컨디션이, 네.
지금 이 이천 알피엠, 삼천 알피엠 사이에 이백 뉴턴미터가 넘는 토크가 나와요.
네.
그 실제 제가 느끼는 힘도 그 정도예요.
정말 실사용 영역에 맞춰주신 것 같습니다.
네, 그, 그 영역대에서 가지고 놀 때가 진짜 이 차가 되게 재미있는 것 같고, 이거 직접 타보니까 어, 이게 좀 알짜네요, 알짜. 이 배기음도 N 하면은 전면 티커인 그 막 요란한 팝콘 요런 거는 사실상 많이는 못 들어요. 오천 알피엠 위에서만 이제 잠깐씩 터지니까.
네.
근데 그런 것보다도 실용 영역 구간에서 나오는 요, 요게, 요게 약간 그 진짜 N 텐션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칭찬합니다, 요거는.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자꾸 이 paddle shift를 당기고 있네.
달리기가 어렵다는 결론이 나와서 네, 드레스업으로 그냥 달려만 있습니다.
경량화하려면 떼야죠.
아, 그런가요? <laughs> 맞습니다.
일 그램이 아쉬운 차 아닙니까?
<laughs>
<laughs> 맞아요. 이 시트도 N 버킷으로 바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거 말고 더 경량 버킷 있잖아요.
많은 분들께서 N 라이트닝 버킷 시트가 있지 않냐, 순정으로 나오는데 왜 안 달았냐 라고 하시지만, 모토가 현대 자동차에서 진짜 캐스퍼 N을 양산하면 이거 넣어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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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지.
넣어줄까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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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아, 더 슬림한 경량화로.
더 얇게 넣어주지. <laughs>
자, 이 차를 만들면서 참고로 했던 차량이 아이 트웬티 N의 옵션 라인업하고 그 다음에 아이 텐 N라인, 네, 그 옵션을 좀 많이 고민을 해서 어느 정도까지 해야 양산차인 N이 될까라고 한 게 카본 파츠 이런 거 다 빼고 최대한 N스럽지만 별로 안 들어간 그런 느낌입니다.
네. 아, 아니야, 아니야. 그 버킷을 바꿔야 돼요.
아, 그, 아,
N에 불이 들어오는 게 있어야 돼요. 지르세요. 하체 쪽은 사실상 댐퍼는 순정이고 스프링만 바꿨다고 하셨죠?
네, 맞습니다. 네.
뭔가 좀 아쉽다거나 뭐 이러지는 않았었어요?
순정 댐퍼는 물렁거리고 이제 lowering 스프링을 좀 하다 하다 보니까 좀 unmatching 되는 부분이 특히 이제 이렇게, 예, 어느 순간 흡수를 하다가 쿵 찍는, 네, 그게 좀 아쉽습니다.
맞아요. 댐핑이 약간 멈춰줬어야 되는데 그냥 스프링의 움직임을 다 방임시켜버리는 약간 좀 그런 조건들이 한 번씩 있기는 한 것 같거든요.
네. 네.
아니 근데 N 컨셉이면 가변 댐핑 가야죠.
네. 네. 그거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가야죠. 그게 N의 정수 아닙니까?
사실 그것도 고려를 해서 이제 벨로스터 N의 쇼크를 중고로 구매를 해서. 네.
아, 구매까지 했었어요?
아, 그럼요. 저 일단 지르고 한번 맞춰보자는 스타일이라서 했다가 이제 역시 앞에 마운트가 완전 호환이 안 되는 관계로 창고 어딘가에 지금 박혀 있습니다.
네. 근데 사실 베렌 거 순정을 어떻게 가공해서 쓴다고 해도 중량이 좀 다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베렌만 해도 그때 제 기억으로 한 일 점 오 톤 가까이 나가는 몸무게였기 때문에 얘가 한 일 점 일 톤 정도 되죠.
네. 그 정도 나올 겁니다. 네.
아마 꽤 튀고 단단하다고 느껴지기는 할 거예요.
네.
집에서 뭐라고 안 해요?
어, 집에서 눈치를 보면서 네, 남들 잘 시간에 기판을 열어보고 피씨를 연결해서 어떤 신호가 나오는지 이런 거 지금 면밀히 보고 있습니다.
약간 덕업일치긴 하죠. 하시는 일, 업무 영역 분야에도 살짝 걸쳐져 있는 부분이죠.
네, 맞습니다.
타이어는 어떤 걸 쓰고 있는 거죠?
지금 타이어는 엠프리즈라는 순정 타이어 장착을 하고 있고요. 스포츠 타이어로 넘어가면 어떤 운동 성능을 보여줄지 궁금하긴 합니다.
하체가 본격적으로 정통 셋업이 된 건 아니다 보니까 하이 그립 타이어로 가는 거는 오히려 더 언밸런스해질 거예요.
네.
아마 차가 롤이 더 많아지는 효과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아, 네.
적당한 약간 엔트리급 스포츠 타이어 정도 껴주면 딱 괜찮은 재미있는 어떤 피드백이 나오지 않을까. 자, 이제 고속화도로에서 빠져나와서 이 winding 코스로 좀 들어가 볼 건데, 이때는 어떤 주행 모드로 놓고 타는 게 제일 좋을까요?
어, 캐스퍼는 항상 N모드죠?
<laughs> 자, N 모드.
네.
네, N 모드의 그럼 변속기는?
D 또는 L단인데 L단의 의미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변속기에 맡기는.
네. 그러면 이게 지금 N 모드랑 노멀 주행 모드일 때랑 변속 패턴이 달라지거나 하지는 않죠?
네. 네. 스포츠로 넘어가긴 하는데 실제로는 구현이 잘 안 됩니다.
아,
<laughs>
확실히 페이스를 좀 올리니까 스프링이 움직임이 댐핑이랑 살짝 좀 어긋나서 풀 스트로크를 다 눌려버리는 상황들이 한 번씩은 있기는 하네요.
네. 음.
가변배기는 N에서는 무조건 열려 있는 건가요?
해주시면은 어, 아.
이거? 아, 이제 열렸네.
아, <laughs> 우와.
어쩐지 조용하다 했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이 부스트가 찰 때는 이 쫙 하는 요 소리가, 이거는 배기량의 한계를 완전 잊게 만드는 사운드인데요.
네.
이거 페이스 낮지가 않은데 꽤 빠르거든요. 이제 오히려 페이스를 올리면 어, powertrain의 토크나 뭐 이런 것들은 괜찮은데 변속에 대한 제어권이 없다라는 게 약간 좀 아쉽게 느껴지기는 하네요.
아.
워낙 그 토크 밴드들이 터지는 그 특정의 딱 사랑스러운 알피엠 구간들이 있거든요.
네.
거기에 좀 오랫동안 유지를 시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매뉴얼 shifting이 필요하다고 느끼는 게 고 알피엠을 유지하고 싶은 게 아니고 저영역대를 유지하고 싶은 거예요.
네. 아.
삼천 알피엠 근처.
네.
거기가 지금 펀치가 제일 좋거든요.
네.
최대 토크가 아까 이백 뉴턴미터 이상 나오니까 뭐 거기가 매력적인 sweet spot인 것 같아요.
네네네.
그쪽.
이 사단 미션이 정말 너무 슬픕니다. <laughs>
그래서 일 점 육의 디씨티 조합으로 swap을 하는 게 여러모로 잘 맞을 것 같다. 어. 야, 일단 이 사 단 기어기 때문에 일 단의 기어비가 길거든요. 한 거의 칠십 가깝게 끌고 올라가고 이 단으로 딱 넘겨주는데 이것도 약간 슈퍼카 세팅이거든요. <laughs> 거의 뭐 구십에서 백, 백십까지 나오는 차들도 있으니까.
와, 근데 재밌네요. 제가 옆에서 탔는데도 제 차에 다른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laughs>
L 모드를 한번 좀 써볼까요? L 모드를 쓰면 엑셀을 놨을 때에도 그래도 일단 그 기어는 물고 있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캐스퍼 L단이 기어 락 개념이기 때문에 해당 단수에서 이제 변속 안 되도록 막는.
음.
오, 한 번도 안 꺼본 <laughs> 이에스씨.
아, 그래요? 처음?
어, 무섭습니다. <laughs> 오! 어, 변속이 돼버리는데요.
그러게요. 이때도 알피엠이 뭔가 밑단으로 넘어가는 느낌이네요.
네, 고정이 완벽히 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아이고. <laughs> 이게,
아니 근데 얘가 못 버틸 정도로 G를 받았나 봐요.
와,
속도랑 상관없이 이 몰입감이 정말 굉장해서 되게 타는 내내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안전하고 재미있는. 네.
그게 바로 캐스퍼 N입니다. <laughs> 아, 맞습니다.
캐스펀이네요. 그럼 캐스펀?
많은 분들께서 캐스펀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아, 캐스퍼로 winding을 타는 경험은 저도 익숙치는 않은데 도로가 엄청 넓어 보여요.
<laughs> 네.
캐스퍼 폭의 두 배는 되니까 아우디 나온 라인 그리기가 자유도가 너무 높아요. 부대 싸바싸를 한 차선 안에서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오.
이 뒤쪽이 그냥 그 torsion beam 타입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torsion beam 타입이 아무래도 그립 한계가 좀 낮기 때문에 에프에프 차량에서는 오히려 요거 잘 이용하면 후륜 그립이 먼저 싹 빠지면서 차가 약간 뉴트럴한 감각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네. 네. 어.
그런 움직임이 살짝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생각보다 토크 감이 좀 높기 때문에 전 diff가 아쉽다고 느껴질 줄 몰랐는데 이제 이 약간 open diff도 코너에서 탈출할 때에는 이 토크를 받아내기에 약간 안쪽 바퀴들이 좀 겉도는 느낌들이 나거든요.
네. 아. 네. 네. 음.
N의 diff가 필요합니다.
어, 이엘에스디 한번.
<laughs> 네.
<laughs>
쥐어짜면서 달리는 이런 느낌. 어, 이 느낌 좋은데. 알고 있으셨습니까? 이 본인 캐스퍼 N의 잠재력?
이게 사실 막 이 엔진이 스포티한 엔진은 아니잖아요.
네. 네네.
근데 배기량이 작고 피스톤 무게도 가볍고 conrod도 가벼운 그냥 그 작은 엔진이다 보니까 저 엔진에서 오는 요 사뿐사뿐한 요 느낌이 되게 좋은 거예요.
네네. 아, 반응성이 이렇게.
스포티하게 만들어서 반응성이 좋은 게 아니고 그냥 원래 작고 가벼워서 관성이 적어가지고 꼭 경량 플라이휠 쓰는 엔진 같이.
아, <laughs> 네네. 네네. 아,
<laughs> 타이어를 일단 기회 되면 스포츠 타이어로 놓고 얼마나 차가 재밌어지는지 한번 보시고, 그때 아마 느껴질 거예요.
아, 네네. 네네.
아, 출력이 조금 더 높여도 이 타이어가 받아줄 것 같은데?
음, 네네.
그러면 이제 그때 boost up이나 뭐 디씨티 swap이나 sequential 기어나 네, 뭐 네, 이런 것들 얹으면 아, 정말 세계적으로 잘 만든 캐스퍼 N이다.
아, 엔진. <laughs> 이렇게 살랑살랑, 이렇게 살랑살랑 또 들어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전력이 강해요. 사실 이 차를 위한 강력한 라이벌을 저희가 준비를 해왔거든요.
어? 혹시 어떤, 어, 잠깐, 이 차에 라이벌이 있었나요?
네, 오늘 그 배틀에서 이기셔야 합니다.
어? 혹시 운전은 제가, 어, 드라이버가 하잔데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어, 일단 대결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가시죠.
가시죠. <laughs>
어, 되게 감질나게 팝콘이 터져요. 한 방, 두 방.
그니까요.
어, 빠바바바박.
오, 또 잘 나오네요.
진짜 근데 이 공간이 완전 울림통처럼 작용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캐빈이 작고 뒤에 트렁크 해치까지도 거리가 짧잖아요. 진짜 저 배기음이 바로 그냥 귀에 와서 꽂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밖에서 듣는 것보다 실내에서 듣는 게 더 큽니다. <laughs>
어, 아, 이 소리가 매력적이네요. 이천에서 딱 이천오백 요 사이에요.
네. 아, 여기 딱 이제 쫙.
이, 삼천은.
<laughs> 네. 뭔가 되게 비웃는 소리가. <laughs> 오.
이거 이제 연주하는 법을 알았어요.
아, 드디어 터득하셨군요.
네, 이제 엑셀로 하고 있는 거예요.
오,
무한, 무한.
대박이다. 와.
빵, 바바바바바바박. 자, 그럼 배틀을 시작해볼까? 제가 이거 좀 winding 고속도로에서 좀 타보니까 생각보다 완성도가 괜찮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사실 이 차에 걸맞는 강력한 라이벌을 하나 데려왔습니다.
오.
캐적캐 아세요? 캐스퍼 N의 적은 캐스퍼 EV.
아!
<laughs>
대박. <laughs> 어, 잠깐만. 전기차랑 내연기관이랑 붙이는 거 좀,
어, 뭐 이제 N 좋아하시는 분들, 전기차 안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근데 또 N 브랜드 안에 아이오닉 파이브 N도 엄청난 fun car로 자리 잡고 있잖아요.
어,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N이랑 전기차랑은 숙명의 라이벌입니다. 굳이 따지자면 캐스퍼 이브이가 캐스퍼 터보 일 점 영보다 출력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더 높고 대신 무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무거워져 있어요.
네. 오. 아, 배터리 때문에.
그러니까 더 불리한 조건이기는 합니다.
아, 네네.
다만 캐스퍼 N에는 이 사단 미션, 사골 사단 미션이 발목을 잡는 변수가 될 거고요.
네.
저는 변속 없이 쭉 올라가니까 누가 이길지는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죠. 네, 일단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 배기음 컨테스트.
배기음 들려주시죠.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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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자, 캐스퍼 N이냐 캐스퍼 이브이냐, 백마력대 초반에 아주 치열한 전쟁인데요. 너무 긴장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저 너무 긴장됩니다 지금. <laughs> 네, 됐습니다.
준비됐습니까?
Three, two, one.
오! 그렇지! 이긴다! 이긴다! 에코 모드 날리신 거 아니죠?
<laughs> 드라이버에 문제 같습니다. <laughs>
차를 바꿔볼까요? 제가 구 초대 기록을 찍어보겠습니다.
Three, two, one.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잘 나가는데요? <laughs>
어, 초반부에는 빨랐는데 확실히 변속 한 번 할 때 쫙 사이드미러에서 따라오는 게 보이더라고요.
네. 그쵸, 갑자기 확. 네.
재밌는데요? 어, 일단 돌아가시죠. 잠깐만요. 뭔가 우리 배기 다 열었나? 에어컨 껐죠? 저출력 차량들은 이게 너무 크단 말이에요. 에어컨 다 끄고 열선 끄고 내비도 꺼버려. <laughs> 이번엔 창문도 올리고 갈 거예요. <laughs> 자, 한번 최고 기록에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ree, two, one.
자, 가라 가라!
와, 스타트는 N이 빠른데
가라! 그렇지! 이긴다! 이긴다!
변속되면서 이렇게 따라잡고 있습니다. 역시 <laughs> 이브이가 빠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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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진 swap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중간에서 바로 잡혀버리시는데요? <laughs> 아, 대박이다 진짜. 아, 출력이 좀 아쉽네요.
네. 아, 한 십 마력만 있으면 돼요.
어, 그니까요.
십에서 십오 마력.
<laughs>
네. 캐스퍼 이브이한테 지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N인데.
너무 속상합니다 지금.
가시죠.
<laughs> 네, 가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 약 십 초 동안 이 두 대의 캐스퍼에서 일어난 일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정지가속에서 우위를 보인 차량은 캐스퍼 N이었습니다. 조금 더 가벼운 무게, 그리고 저회전 알피엠에서 풍부한 토크가 나오고 있는 새로운 매핑의 영향, 출발하기 전 토크 컨버터의 특성을 활용한 stalling을 이용해 launch start를 할 수 있는 장점들이 launch start를 할 수 없었던 EV 캐스퍼에 비해서 훨씬 빨리 출발시키는데 성공했습니다. 제로 육십까지의 도달 성능은 캐스퍼 N이 사 점 삼 초, 캐스퍼 이브이는 사 점 이 초를 기록했습니다. 문제는 이 육십 킬로미터 근처에서 이 단 변속이 들어가면서 캐스퍼 N의 페이스가 떨어지기 시작했다는 건데요. 그래서 초반에 캐스퍼 N이 빠르게 달려나갔지만 후반부에는 다시 EV 모델에게 따라잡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의 도달 시간은 캐스퍼 이브이의 최고 기록은 구 점 육 초, 캐스퍼 N의 최고 기록은 십 점 이 초를 기록했습니다. 제로 육십이었다면 정말 박빙의 승부로 우열을 가리기 힘들었겠지만 제로 백에서는 캐스퍼 이브이의 완승이었네요. 이브이가 오늘 컨디션이 더 좋아졌네요. 어제 저희가 그냥 비공식적으로 미리 테스트 해봤을 땐 구 초 구가 나왔는데 오늘 여기서 구 초 오를 뽑으면서 캐스퍼 N 십 초 이, 사실 굉장히 순정 대비해서 빠른 기록이거든요. 거의 한 일 점 오 초 이상 빨라진 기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슬아슬하게 변속 문제로 살짝 뒤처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재미는 만만치 않은 큰 즐거움을 줬던 것 같아요. 아, 오늘 진짜 재밌는 시간 보냈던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진짜.
<laughs> 네.
저도 궁금했던 거를 이렇게 스테이션비에서 풀 수 있어서 너무 정확한 분석과 <laughs> 계측을 해주셔서 이 캐스퍼 N이 어느 정도 수준이 나오는지 알 수 있게 된 유의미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음.
너무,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자, 이 캐스퍼 N 진짜 멋지게 잘 꾸며놨거든요. 근데 이 차 보고서 또 이 차 비슷하게 꾸미시려고 하는 분들도 좀 계시지 않았어요?
어, 네, 매핑지부터 시작해서 뭐 매핑 어디서 했냐, 뭐 이제 제일 중요한 이제 클러스터.
음. 네.
네, 요게 문의가 많이 왔었는데 그 클러스터 빼고는 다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음.
<laughs> 네, 네.
아, 그렇군요. 자, 하지만 오늘 이 대결의 결과 때문에 일 점 육 swap을 하거나 아니면 캐스퍼 이브이를 다시 뽑아서 이걸 N으로 만들어 보는 건 어때요?
어, 이, 네, 우리 알엔 이십사도 나왔었잖아요.
그것도 재밌죠? 음. 네.
이제 실제 또 양산 버전을 한번 <laughs> 고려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캐스퍼 이브이가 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전기차거든요.
네.
작은 차의 전기차 조합이 되게 좋다라는 걸 많이 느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주행을 해보니까 캐스퍼 N이 재미는 확실하게 <laughs> 몇 배 더 위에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캐스퍼 이브이가 더 매력적인가요? 아니면 이 캐스퍼 N이 더 매력적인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어때? Off the record로 한 번 더?
어, 아, <laughs> 아, 근데 또 찍고 왔습니다. <laughs>